눈 아파. 너무 일찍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대변인실 목이 안 풀렸어. <coughs> 너무 이른 새벽이라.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인천국제공항에 왔습니다. 2019년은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많은 외래 관광객을 유치한 해입니다. 이를 기념해서 1725만 번째 대한민국을 찾아주시는 인도네시아 가족 6인을 환대해드릴 예정인데요. 뭐지? 잠시만요. 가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해주시고요. 박양우 문화체육관광부로 인사를 해주고 계십니다. 환영의 마음을. 네, 외래 관광객 2천만 명 달성!
오늘은 1725만 명 저희가 환영식을 했습니다만은 내년에는 2천만 명, 2025년에는 저희가 3천만 명, 그 다음에 2030년에는 4천만 명 이상의 외래 관광객이 올 수 있도록 목표를 정하고 저희들은 최선을 다해서 뛰겠습니다.
Beruntung, mungkin saya orang Indonesia.
정말로 예술적으로 자랑할 거리가 많은 나라이기 때문에 한국에 와서 아이돌 스타가 머무는 그런 소속사를 가도 되고 아이돌 스타 콘서트를 방문하셔도 되고 정말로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문화 K-팝에 열광을 하는 이유가 그 사람들의 진실된 그런 노력을 되게 엄청 중요하게 생각을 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 K-팝을 추천을 합니다.
EXO, BTS.
EXO. Oh, wow.
I like 슈퍼주니어. 블랙핑크.
It's huge.
Huge.
And the public transportation is really good. So, yeah. Well, for me, I think it's food.
Food? Oh.
My favorite food. I like everything. So it's really hard to pick one.
<laughs> 아우.
I love 순두부.
부대찌개. Definitely go around sightseeing. The palace is cool, but definitely try the food.
밤이 되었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인터뷰에 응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내년에는 2천만 명을 돌파하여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어두워. 안녕.